고난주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과 더욱 깊이 연결되는 시간입니다. 나를 위해 고난당하신 그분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또한 부활이 가져다주는 승리와 회복을 기대하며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4절 15절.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 사역의 정점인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장면은 섬김이 기독교 신앙에 있어 얼마나 핵심적인 것인지를 말해줍니다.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심지어 종의 역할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는 권력이나 지위, 명예를 추구하는 세상의 가치와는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고난주간의 이 구절을 묵상하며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에서 겸손과 섬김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지를 성찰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필요와 욕구를 우선시하며 다른 이들을 섬기는 것을 부차적인 것으로 여기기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서로를 섬기는 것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목적이며 그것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온전해질 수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섬김은 우리가 타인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섬김은 단순히 드러난 행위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음과 태도, 즉 타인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섬김의 정신은 우리가 다른 이들과의 관계 속에서 심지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돕고 위로하는 과정에서 드러납니다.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온전한 인간상의 모델로서 예수님의 섬김은 우리에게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자신의 것보다 우선시하는 삶의 방식을 제시합니다. 그것이 십자가 복음이 드러나는 중요한 시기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 말씀을 나의 삶에 문지르며 우리는 예수님의 섬김의 본을 따라 겸손과 섬김의 정신을 실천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섬김의 정신이 그리고 팔을 걷어붙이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그분의 실천이 우리 각자의 삶에 깊이 자리 잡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왜 나에게 섬기는 삶을 살라고 하실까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 내가 어떤 존재가 되고 어떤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실까요? 그 요구 속에 담긴 예수님의 마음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교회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섬기는 교회뿐 아니라 내 주변의 교회들, 나아가 이 영적 위기의 시대 가운데 서 있는 교회들을 위한 기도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교회가 말씀 위에 온전히 세워지도록, 복음의 실체를 드러내도록, 지역사회와 주변에 있는 소외되고 갈급한 영혼들을 섬기는 교회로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프리카 동북부 홍해 연안에 위치한 에리트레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인구 621만 명의 에리트레아는 전쟁과 사회주의 독재로 국가의 기반시설과 산업체계가 붕괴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인구의 절반이 극빈층이며 3분의 1 정도는 국제사회 원조로 겨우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에리트레아는 아프리카의 북한이라고 불린 만큼 기독교 박해가 심해 지금까지 많은 교회 지도자들과 신자들이 구금되어 폭행과 고문으로 순교했습니다. 그러나 에리트레아 교회들은 심한 박해 속에서도 신실하게 신앙을 지키며 믿음의 경주를 걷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받는 성도들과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선한 손길 안에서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기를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한 해외에 흩어져 있는 50만 명이 넘는 에리트레아 난민들이 납치와 인신매매, 성매매의 위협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들이 고통과 아픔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와 치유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이 모든 상황을 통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성령님께서 여러분 마음에 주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 아뢰며 감사와 소망 가운데 기도의 씨앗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